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과의 매력적인 변화와 우리 몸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과는 매우 맛있는 과일이면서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과는 비타민씨, 식이섬유, 폴리페놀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있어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면서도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 존재하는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에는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등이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여 대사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를 먹으면 치아를 깨끗하게 해주는 천연 청소기 역할을 합니다. 사과를 씹을 때 치아가 자연스럽게 자극받아 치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 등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기나 감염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사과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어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도와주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사과에 함유된 비타민씨와 폴리페놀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를 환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암세포의 생성을 억제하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과를 이용한 주스, 파이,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사과의 매력적인 변화와 우리 몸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한 개씩 사과를 먹으면서 건강한 삶을 즐겨보세요. 구매 링크는 댓글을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